네, 이 주차 이 강 전기응용의 조명공학편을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명공학편이 굉장히 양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십 주차 정도 뭐 그 정도까지 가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예전부터 그런, 그 정도 가는 것 같았어요. 느낌에. 천천히 해봅시다. 빛에 관한 기초사항 해서 일 번. 다음 전자파 중에서 파장이 가장 짧은 것은 무엇이냐? 파장이 가장 짧은 거는 아까도 그림 그렸었죠? 이렇게 해서 파장이 이렇게 가면서 여기가 교류 전원이라고 얘기했어. 에이씨 전원. 그리고 여기는 뭐였어? 그렇지. 어, 우주선, cosmic ray 해가지고 우주선. 그리고 그 다음이 뭐야? 감마선. 그 다음이 뭐야? 엑스레이선. 그래서 여기 감마선 뭐 이렇게 한번 보겠어요. 적외선, 자외선, 적외선, 자외선. 적외선은 이쪽에 있는 거고, 자외선은 이쪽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X선, X선이 여기 있는 거네. 그렇죠? 방송 전파는 여기, 어, 여기가 지금 저기였나? 적외선이었나? 그 다음에 있는 게 이제 방송 전파, microwave 또는 방송 전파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라디오 방송도 여기 포함되는 거니까 이거 전체를 방송 전파라고 이제 표현해 놓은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짧은 것은 어느 게 되겠어요? 그렇지. X선이 되겠네. 삼 번. 다음 건강 자외선의 파장은 이거 도, 도르노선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거 아까 뭐 어느 정도 된다라고 얘기했을까? 자외선의 파장이 어디까지였어? 그렇지. 삼백팔십 나노미터였었잖아. 그치? 여기에서 칠백육십 나노미터였잖아. 그쵸? 우리가 가시광선의 파장이. 그러면 이게 자색, 즉 보라색 옆에 있는 게 자외선이잖아. 그쵸? 여기가, 여기가 이제 자외선이란 말이야. 이때 이 자외선에서의 이제 건강선, D선이라고도 얘기해. 비타민 D가 나온다라고 해서 비타민 D선이라, D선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어, 그, 그때 이 자외선, 건강 자외선의 파장은 요로 정도로 해가지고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닌 거로 가. 이렇게. 그럼 삼백오십, 삼백이십, 아, 요것도 맞을 것 같고 요것도 맞을 것 같고. 그래서 정답은 근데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어, 건강 자외선은 이백팔십에서 삼백십, 어, 나노미터 또는 미리 마이크로 또는, 어, 여기 이천팔백에서 삼천백 옹스트롬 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백팔십에서 삼백십 미리 마이크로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고 이-, 있길 바랍니다. 다음에 진공 중에서 파장이 육백 밀리 마이크로인 빛의 진동수는 어떻게 되냐라는 얘기네요. F는, F는 람다분의 지금 빛의 진동수 해서 헤르츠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F는 람다분의 C로 계산을 하면 되겠어요. 람다는 몇이냐고 돼, 파장이 어떻게 되냐 봤더니 육백 이게 미리 마이크로니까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C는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십의 팔 승 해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얘는 두 개 약분하고 이거 두 개 약분하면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 되는 거고, 넘겨주면은 십의 십오 승이 되네. 그리고 삼하고 육하고 약분되니까 이분의 일 해서 영 점 오니까 오 곱하기 십의 사 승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십의 십사 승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네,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다음 가시광선의 파장의 범위는 삼백팔십에서 칠백육십 나노미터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고 있, 있길 바랍니다. 대략 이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책마다 또 좀 다른 책들도 있긴 해. 음. 다음 중 복사속을, 아 그런데 이렇게 문제 많이 나오니까 이거 기억하, 답을 맞춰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대략이라고 해서 대충 기억하려고 하지 말고 정확하게 이렇게 기억하라고. 대략 이렇게 된다라고. 음. 어, 다음 중 복사속을 표시하는 것 중 맞는 것은 해서 복사속이라는 것은 단위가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줄 per second라고 얘기를 했어요. 와트로 쓴다라고 하면서. 그러므로 이 줄은 에너지의 단위잖아. 그래서 에너지 나누기 시간으로 가자고. 그러면 복사 에너지 시간 이거 딱 있네. 여긴 곱하기니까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건 역수고, 이거는 줄이고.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 그렇지, 일 번. 이렇게 딱 정답을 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복사속이 아닌 것은, 복사속이라는 얘기는 복사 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눈 거잖아. 그렇죠? 근데 복사속이라는 것은, 여기서 복사속이라는 것은 그래서 복사 에너지를 이렇게 파장의 길이로 나눈 것의 의미라는 얘기인 거야, 지금 이 문제는. 그래서 복사속이 아닌 것은 여기 우주선부터 해가지고 교류 전원까지가 이게 파장으로 쭉 나눠지는 건데, 감마선은 거기에 포함되고 자외선도 포함되고 적외선도 포함되죠. 그러므로 적외, 그러므로 정답이 얘네들은 아니야. 그쵸? 아니야. 그래서 남는 거는 뭐가 남아? 음극선. 음극선은 cathode ray라고 해가지고 전극에서 옛날에 이제 티비나 오실로스코프 여기에 음극관 쓰는 게 있었어요. 거기에서 어, 전계를 가하면은 이제 전자가 나오잖아. 그쵸? 그 전자의 흐름을 진공 상태에서 볼 수 있도록 만든 음, 거야. 만든 것이 이제 어, 만들어서 이제 오실로스코프나 티비 같은 브라운관 요런 데에서 봤는데요. 그때 나오는 전자의 흐름을 우리는 음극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답은 복사속이 아닌 것은 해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파장 중에서 적색광의 파장은, 적색광이 아까 여기 여기 칠백육십 나노미터가 이제 가시광선의 최, 최고 끝이었잖아. 그쵸? 그래서 칠백육십 나노미터. 이건 미리 마이크로 마이크로니까 이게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네. 그러니까 이건 정답 다 될 수가 없지. 이것도 어 이거는 칠십 옹스트롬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이니까 칠십 나노미터라는 얘기야. 안 되지. 칠백육십 요 정도 칠백 나노미터 정도로 가면 되겠어. 여기는 칠백, 오케이. 이게 정답이네. 그쵸? 얘는 몇이 되겠어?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정답 아니지. 아니고 아니고 해가지고 정답은 삼 번 칠백 밀리 마이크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다음, 그 다음 팔 번 다음 파장 중에서 노란색의 파장은, 그럼 노란색이 아까 여기 봤을 때, 아까도 여기 봤을 때, 아, 쭉 이제 가시광선 이렇게 해서 쭉 해서 했어. 그때 가, 이 가운데에 있는 게 이제 빨주, 노, 초 이렇게 됐었는데, 노란색과 초록색의 이 가운데 있는 요 색깔을 무슨 색깔이라고 한다고 우리? 그렇지, 황록색이라고 하면서 이때의 이 시감도가 최고 좋다라고 했잖아. 최대 시감도다라고 얘기하고 이때 이 파장이 몇이었어? 그렇지, 오백오십오 나노미터였다라는 얘기야. 나노미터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노란색은 여기 노란색과 초록색 사이에 있는 색깔이 이거이니까 오백오십오보다는 노란색은 오른쪽에 있겠네. 그치? 파장의 길이는 이거 이 오른쪽으로 가면 더 길어지는 거야. 그쵸? 그러므로 여기에서 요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오백오십오 나노미터보다 파장이 긴 거를 찾아보면 여기서는 정답이 몇 번이 될까? 그렇지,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요렇게 어, 기사 문제 나오는 거를 탁 초이스를 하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이거 계측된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정답을 확인하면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답 이렇게 내가 표현을 해놨으니까요. 이거 참, 음, 여러분들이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 보도록 할게요. 시감도가 최대인 가시광선의 진동수는 어, 진동수 주파수 F가 그쵸? 어, 최대인, 음, 시감도가 최대일 때는 그때는 그게 몇이었어? 파장이 파장 람다가 오백오십오 나노미터였지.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파장, 아, 주파수 F는 람다분의 C니까 람다분의 C니까 람다는 오백오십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 승 분의 빛의 속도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 해가지고 요거 계산하면은 얘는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게 다, 대략 그 값이 몇이 나올까? 아마 기억으로는 이 번이 나왔던 것 같은데 계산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아, 해보, 해놔? 보, 보기 싫어?
잠시만요. 시간 더 가는데 그러면은 그래서 삼 나누기 삼 나누기 오백오십오, 오백오십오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네, 그치? 여기가 지금 계산하면 요거 계산하면은 요거 계산하면 십의 몇 승이야? 올리니까 십칠 승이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그러면 여기 단위 보니까 십사로 다 통일했네. 그러면은 세 개 오른쪽으로 가겠어요. 하나, 둘, 세 개 가지면 오 점 사다. 오 점 사. 오 점 사. 오 점 사. 오 점 사. 예? 아, 일 번이 정답이네. 그쵸? 오 점 사. 아까 나 내 기억은 오 점 팔칠인 줄 알았더니 오 점 사일 나오네요. 하나, 둘, 세 개 가지면 오 점 사공 인데 여기 오가 있으니까 오 점 사일이 되겠네. 오 점 사일. 그치? 그래서 오 점 사일에 십의 십사 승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주파수는 헤르츠. 음, 단위는 헤르츠. 다음. 아이고. 어, 오케이. 저 답이 보이면 헷갈려서 안 되죠. 최대 시감도를 갖는 가시광선의 파장은 어, 최대 시감도 어떻게 된다고? 오백오십오 나노미터 또는 오백오십오 밀리마이크로 이렇게, 또는 오천오백오십 옹스트롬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시감도를 갖는 가시광선의 파장은 오백오십오. 최대 시감도는 몇 루멘 per 와트인가? 얘는 육백팔십 루멘 per 와트 이렇게 기억을 해두고 있어요. 나중에 이거 계산하는 거 나옵니다. 아, 계산 나중에 계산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가 형광등 하면서 이거 얘기를 해줄게요. 계산하는 법. 다음 어떤 파장 람다미터의 복사속을 파이 와트, 복사속을 눈에 감각되는 광속을 어, F 루멘이라 할 때 시감도 K 루멘 per 와트는 어떻게 되냐, 시감도는 어떻게 되냐라는 건데, 시감도라고 해놓고는 단위를 여기다 써놨네. 루멘 per 와트라고 써놨네. 어, 나 이거 어, 시감도는 복사속을 뭐로 나눈 거? 광속으로 나눈 것이라고 내가, 아니 광속을 광속을 어, 복사속으로 나눈 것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어, 이거 한번 보니까 단위가 루멘 per 와트야. 여기 볼까? 루멘이 어딨나 보면은, 루멘이 어딨나 보면은 여기가 루멘이네. 그러면 이건 뭐야? 어, 그래서 여기가 루멘이니까 루멘이 F야. 그래서 F 써주면 되고, 그러면 단위가, 단위를 이렇게 쓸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가 루멘이 된다라는 얘기야. 루멘 per, 그 다음에 와트래. 이거 파이네. 여기. 그래서 F 나누기 파오, 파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쵸? 그래서 F 나누기 파이가 있는 거 확인하면 이렇게 F 나누기 파이로 이렇게 딱 나와지죠. 그래서 이거는 단위만 봐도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다음 십삼 번. 다음 중 시감도가 가장 높은 것은 무엇이냐? 란, 가장 좋은 것은, 가장 좋은 광색은 어떤, 어떤 색깔? 그렇지, 황록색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황록색 여러분들이 어, 딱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일 다시 십사 도르노선은 어느 등에서 유-, 발생하는가? 도르노선, 건강선이라고 했어. 비타민 D 나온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건강등이야. 그래서 이 번 딱 써주면 되고요. 백열전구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유화등은 뭐를 유화등이라고 하냐면은 벌레를 유인하는, 벌레를 유인하는 등을 우리는 유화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얘는 건강선하고 무관한 거야. 그 다음에 집어등이라는 얘기는 우리, 어, 낚시 갈 때, 바다 낚시든 어떻게 갈 때, 어, 불을, 아니, 램프를 갖다가 바다 속으로 집어넣죠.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조도하면서 그 길이 얘기하고 그때 광도 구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어, 그때 어쨌든 물고기를 유인하는 등, 이걸 이제 집어등이라고 얘기해요. 물고기를 유인하는 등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coughs> 정, 정답은 건강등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다음 최대 분광 복사가 삼백 밀리미터 마이크로에서, 어, 나타나며 형광도료에 조사시키거나 광화학에 응용되고, 광화학, 화학에 응용된다라 하네. 광화학, 형광도료, 형광도료도 이거 화학이네. 어, 광화학, 광합성 화학 변화의 촉진, 청사진 굽기, 퇴색 시험 등에 널리 이용되는, 어, 램프는 무엇이냐? 이걸 갖다가 전부 다 화학적인 성분이다 라고 해서 이러한 램프를 우리는 화학 램프, 영어로 케미컬이라는 게 화학적인이라는 뜻이잖아, 그쵸? 그래서 이것의 정답은 일 번 케미컬 램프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건강등용 형광램, 형광램프는 건강선 내오, 내, 을 내보내는 거고, slimline 형광등은 길게 뽑아놓은 이러한 형광등을 slimline 형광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형광 네온등은 우리 네온등 얘기하는 거, 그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답을 확인해 보면은 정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일, 이, 삼, 일 번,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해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어, 여기 우리 내가 여기 써놓은 거에서도 십, 십이 번에는 이 번인데 단위만 보고서도 답을 풀 수 있다라는 것을, 어, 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 보면 되고요. slimline 형광등, 백화점에서 길게 뽑은 형광등을 slimline 형광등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입체각과 광도를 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내용이 많습니다. 이렇게 많아요. 이거 이제 어, 입체각과 광도, 그래서 이제 입체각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광도, 아까 좀 전에는 우리가 광속을 우리가 배웠어, 그치? 광속 기호는 F, 단위는 뭐다? 루멘을 배웠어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 나올 때, 광속 나왔을 때 이거 기억을 해. 기호 안 바꿔. 기호 안 바꾸고 그냥 이렇게 문제를 이것만, 이 정도만 기억하면은 문제 푸는 거 그냥 샥 다 풀립니다. 그래서 요거 광속 F 루멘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되고요.
입체각, 입체각이라는 설명을 해야 되는 거고, 광도, 이거 내가 입체각이라는 거를 전기자기학 가르치면서 어, 쭉 유도 과정도 있는데 그거 다 풀어서 그 입체, 원뿔의 입체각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또는 구의 입체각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 다 유도가 유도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거 하면은 그거는 어, 시간 낭비가 되죠. 그래서 그거는 생략하고, 그런 거는 생략하고, 어, 원뿔의 입체각, 구의 입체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 나중에, 어, 오늘은 여기 일 주차, 아, 이 주차니까 처음 이제 수업하는 거니까 요 정도로 할게요. 그래서 광도 뭐 인, 세기 해가지고 intensity 해가지고는 칸델라다 라고, 씨디 단위는 칸델라 쓴다 하고 기호는 I 이렇게 쓰, 써서 쭉 하는 겁니다. 이거 쭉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 연습 문제, 아니 기출 문제를 쫙 다 해놨는데요. 요런 거 다 하면은 여러분들 좀 힘들 것 같으니 지금은 첫, 첫 수업이니 어, 좀 쉬었다가, 아니 다음 주에 어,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음, 삼 주차 일 강에서, 삼 주차 일 강에서 그래서 어, 입체각과 광도부터 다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번 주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